안녕하세요. 소요입니다. 오늘은 유니버설웨이트 십육 번 The Tower, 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로는 십육 번이에요. 일 더하기 육 하면 칠 번이 되는 거죠. 여기, 음, 칠 번 카드와 연관해서, 어, 좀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칠은 사 더하기 삼, 물질적인 숫자와 정신적인 숫자가 합쳐진 숫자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림을 보시면요. 탑이 있고요. 탑이 있고, 어, 남녀, 남과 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번개가 쳤는데요. 사람들 머리 위로 친 것은 아닌 걸로 보이고요. 탑 꼭대기에 있었던 왕관 위로 떨어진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벼락이 왕관에 떨어져서 왕관, 왕관이 떨어지고 있는 거죠. 음, 당연히 이제 불이 났으니까, 음, 이렇게 구름, 재라 그래야 되나요? 잿빛 구름이, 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열두 개와 열 개의 뭐 이슬 같기도 한 그런 물방울들이, 어, 지금 노란색 물방울이, 음, 떨어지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탑이라고 하면요, 음, 어, 배경은, 어, 짙은 남색이고요. 어, 우리가 이렇게 이 탑을, 이 그림을 보시면요, 사람들이 이 카드는 제, 정말 어, 생각을 되게 다들 비슷비슷하게 하세요. 그 딱 보고서, 아, 바벨탑이네요. 어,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바벨탑이, 음, 정말 동남아에도 바벨탑과 관련된 그런 비슷한 전설이 내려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인간이 신의 권, 신의 영역에 이제 가까이 가기 위해서 탑을 쌓았는데, 이제 신의 노여움을 사서 이제 그 탑이 무너지고, 어, 완전히 새로운 문화, 그러니까 각각의 어, 사람들의 언어가 달라지면서, 음, 새로운 문화로 이제 새로운 세계가 시작되었다 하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음, 재앙이 닥친 거죠. 진짜 재난, 그런 갑작스러운, 그러니까 예상하고 있던 재난이 아니고요. 어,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재, 재난이나 재앙이 닥친 그런 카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의 권위에 도전하다가 신의 영역에 도전하다가 재앙을 맞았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본인이 교만했기 때문에, 내가 나를 과신하고 오만했기 때문에, 어, 이제 떨어지는 벌인 거죠.
근데 여기서 잘 봐야 될 거는요. 신의 벌로 상징되는 요 번개, 재앙으로 상징되는 번개가요, 사람들에게 친 게 아니라 이 탑에 내려쳤다는 어, 그거를 좀 잘 보셔야 돼요. 네. 신이 인간을 벌주는 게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인간이 만들어 놓은 탑에 벌을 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이 탑은 음, 인간의 교만, 음, 인간의 오만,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그림도 마법사 복장이죠. 그래서 오만한 그 일 번 마법사를 연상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마치 왕관을 쓰고 있는 여자 삼 번 엠프레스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쌓은 구조물, 그래서 내 안의 구조물, 즉 명예나 권력 이런 것들이 무너질 수 있다. 그것도 갑작스럽게, 이런 뜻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당연히 거꾸로 떨어지는 왕관은 권력 또는 명예 또는 부의 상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내가 쌓은 탑이 부면 부의 상실, 내가 쌓은 탑이 명예면 명예의 상실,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번개는 음, 신의 뜻, 음, 신의 뭐 처벌 뭐 이런 것, 또는 재난, 파산, 뭐 타락, 배신, 이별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이 벼락이 상징하는 게 이 카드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뭐 당연히 나머지 의미들은 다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그런 뭐 암울함, 음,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요, 이 우리가 이제 신성 문자 요드라고 하는데요. 아직 신의 뜻이 남아있다. 뭐 이거를 십행성과 열두 별자리로 보기도 하거든요. 이게 하나는 열 개고 하나는 열두 개라 십행성과 열두 별자리, 뭐 신의 뜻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요. 이게 여기 나와 있다는 것은 그래도 신이 인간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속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 내가 무엇을 놓고 싶지 않은지 그런 걸 잘 돌아보고 내가 내 반성 모드로 내가 무엇을 과신하고 있나, 내가 무엇을 어, 교만하게 생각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돌아보면 이 상황을 막을 수도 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갑작스러운 뭐 이별이나 뭐 파산이나 좋지 않은 이런 변화들을 음, 우리가 우리 자신의 마음을 좀 더 이렇게 내려놓고 돌아보고 좀 다독이고 겸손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어 이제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조심하자.
그러니까 너 큰일 났다. 이 카드 올 건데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겁을 주는 카드가 아니고요. 이럴 수도 있으니 어, 네가 뭘 교만하게 생각하는지, 네가 뭘 그렇게 어, 지키고 싶어하는지 어, 한번 돌아봐라 어, 라고 어, 주의 또는 환기를 시켜주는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당연히 음, 뭐 사업은, 계약 뭐 이런 것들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래서 뭐 또는 갑작스럽게 뭐 재건축을 한다거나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집에서 나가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도 해요. 음, 연인과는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이렇게 이별을 할 수도 있고요. 직업적인 면에서도 딱히 음, 뒤통수를 맞는다거나 갑자기 회사를 나가야 된다거나 어, 이런 안 좋은 음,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음, 뭐 금전적인 면에서는 음, 내가 갑자기 이렇게 확 돈이 나가야 되는, 어, 돈이 다 쏟아지는 어, 그런 일이 어, 생길 수도 있고요. 칠 번 카드랑 연결해서 보시면 어, 그리스 신화 제가 칠 번 카드에서 설명했었는지 모르겠는데 음, 아폴론과 관련된 신화죠. 아폴론한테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 이제 아폴론도 자기한테 아들이 있었는지 모르고 있던 거죠. 파에톤이라고. 이제 그런데 이제 이 아들이 다 커서 아폴론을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신의 자식이다 라고 얘기했더니 아폴론이 너무 좋아하면서 아폴론 또는 아폴로라고도 하죠. 어, 네가 뭘 하고 싶으냐 그랬더니 이 아들이 어, 아버지가 모는 그 태양 마차를 한번 몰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아폴로는 태양의 신이잖아요. 그래서 그 태양을 실은 마차를 몰고 해가 뜨고 지는 것을 관장하는 그 마차를 몰던 음, 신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이미 이제 아들이 그 소원을 얘기했을 때는 아폴론이 내가 네가 원하는 거는 뭐든지 들어주겠다라고 스틱스강에 맹세를 한 상태였어요. 아무리 신일지라도 스틱스강에 대고 맹세를 한 거는 꼭 지켜야 되는 어, 그런 룰이 있었죠. 그래서 결국 그 파에톤이 그 아폴론의 태양 마차를 몰고 그 하루 동안 이렇게 음, 모는데요. 마차를 모는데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아폴론이 아들한테 경고를 해요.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게 몰아야 한다. 아폴론이 얘기한 건 중용, 절제를 얘기한 거죠. 저희가 이제 이 앞서서 배웠던 절제. 아폴론의 가장 큰 그 키워드가 중용과 절제예요. 분명히 그래서 아들한테 중용과 절제를 얘기를 했는데 아들은 그거를 지키지 못하죠. 당연히 처음 몰아보는 마차기 때문에 힘들기도 해서 너무 높게 올라가서 땅을 서늘하게 만들기도 하고, 너무 낮게 나, 그 태양 마차를 몰아서 태양, 그 땅을 불타게 만들기도 하고, 결국 그 여러 신들의 원성 때문에 제우스가 어, 그 마차에 결국 벼락을 칩니다. 그게 이 카드라고 봐요. 네, 벼락을 쳐서 어, 아들은 떨어져서 즉사를 하고 말죠. 그게 결국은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요. 높지도 낮지도 않게 날지 못했어요. 결국 중용을 지키지 못한 거죠. 절제와 중용을 지키지 못하고 한 가지에 집착하였기 때문에 음, 집착과 탐닉을 했기 때문에 결국 신의 벌을 받게 되고 탑이 무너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 거죠. 그래서 칠 번의 그 칠 번에서의 그 어느 정도 내가 이제 어느 정도의 성취를 이루고 중간 단계까지 왔는데 그 다음으로 나아갈 때 그 과도한 목적의식에서 과도한 욕심과 과도한 집착, 중용과 절제를 잊어버림으로 인해서 음, 하늘의 벌을 받게 되는 그런 스토리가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 드릴 건 이 카드가 나왔다고 해서 너무 어, 불안해하시거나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 직접 번개를 맞지 않았어요. 그렇죠? 내가 욕심과 욕망으로 쌓은 그 결과물이 무너지는 것. 어, 그거를 유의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다음 카드가 희망이죠. 음, 이게 이렇게 해서 내가 쌓은 탑이 이제 무너지더라도 빨리 빨리 잊고 다시 새 출발을 하시면 돼요. 네, 새 출발을 해서 다시 희망으로 나아가라는 그런 앞으로의 여정이 남아 있습니다. 십육 번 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